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마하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에, 마하시에 가니까 이제 제일 처음에 가니까 마하시는 아, 그래도 조금 좀 친절해서 아, 이제 한국 사람이든 누구가 오든 어, 제일 처음에 수행법에 대해서 요, 어, 이, 그 녹음을 틀어줘요. 한국 사람이면 한글로 된 한국 음성으로 한국어로 된 녹음을 틀어주고 이제 다른 영어권의 사람이면 영어로 된 걸 틀어줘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가니까 그거부터 들으라고 그래서 이제 그걸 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게 한, 한 시간 반 정도, 어, 기본적으로 마하시 수행은 어떻게 하는 거다. 마하시 수행의 핵심은 뭐다라고 하는 것을 제일 처음에 가니까 틀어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대로 이제 하는 거고, 거기는, 어, 일주일에 두 번 이제 인터뷰가 아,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인터뷰가 있고, 어, 그래서, 어, 그 두 번을 했어요. 들어가서 그 다음날 바로, 어, 한 번 하고, 우리가,
주재하는 그 어떤 그 스님이라든가
예, 그것도 사야도가 있어요. 아, 그래서, 어, 그 이제 사야도, 즉, 어, 어떻게 보면 그 사야도 큰 스님, 어떻게 보면 수행의 지도자, 아, 이런, 음, 근데 그 사야도가 있어서, 아, 그, 거기도 이제, 예, 들어가서 그 다음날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그는 수요일 한 번 하고, 어, 그 들어간 날이 금요일 날 들어갔으니까 아마 토요일 한 번 하고 수요일 날 한 번 하고, 이렇게 두 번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했는데, 단지 이제 한 번 그 듣고, 어, 한 번 하고 이제 수행을 했는데, 어, 어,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는 세우민 떼자냐 사야도는 뭐를 물어도 뭐 별로 타치를 안 하지, 괜히 주위 사람들이 <laughs> 뭐 그래 쌌지. 사실 떼자냐 사야도는 뭘 물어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그런 타입인데 비해서 여기는 질문하는 거기에 대해서 엄격히 형식이 있는 거예요. 즉, 이 마하시 수행법은 명칭을 붙이는 수행으로서, 예를 들면 앉아있을 때는 배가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어, 배가 부르면 부름, 또 멈추면 멈춤, 꺼지면 꺼짐, 뭐, 어, 그걸 계속 이제 명칭을 붙이고, 또 행선할 때는 덤, 나감, 다음. 이것을 제일 처음에는 이제 삼 단계 가장 기본, 제일 처음에는 두 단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래서 제일 처음에 밖에 걸어갈 때는 오른발, 왼발 하면서 걸어가고, <laughs> 그리고, 어, 수행지에서 할 때는 덤, 나감, 다음 삼 단계로 하라고. 음. 그렇게 이제, 예, 제일 처음에 그렇게 하라고 해서 그 다음에 갔는데 가서 그런 거예요, 제가. 아, 아니, 그 어제 그걸 듣고 한번 해보니까, 이, 이 알아지는 것은 이렇게 많은데 명칭을 붙이려고 하니까 오히려 혼란스러워가지고 아니, 지금 명칭 붙이는데 막 들리고 막 보이고 하는데 명칭 못 따라가겠더라. 오히려 명칭 때문에 더 안 되더라. 어제 분명히 들으니까 분명히 분명한 암, 분명히 지금 이 순간 뭐가 일어나고 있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사띠죠. 이 수행의 가장 핵심인 거예요. 뭐가 일어난지 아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명칭을 붙인다라고 그랬는데 내가 경험해 보니까 명칭을 붙이다 보니까 아니 오히려 더 분명히 못 알겠더라. 이제 이러니까 야단이 난 거예요 이제. 아니 인터뷰를 갖다 지 마음대로 한다 이거지 이제. 어? 그래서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여기 왔으면은 자 우선 삼 단계부터 여기 <laughs> 다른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해? 그래서 또 그래서도 다른 말을 했으니 벌써 주위에는 이 건방진 놈, 또 여기서도 이제 건방진 놈이 된 거예요. 이제 가는 곳마다 이제 건방진 놈이고 이제 된 거예요. 에? 에? 그러니까 주위에서는 벌써 막 분위기가 벌써 심상치 않은 거야. 어?
미안한 전체 찍기.
에? 에? 어, 그런 거야. 그래서, 아, 이제 처음이니까 좋아. 그러면 이제 해보고 난 다음에 말을 하면 좀 괜찮을까 해서 이제 그 다음 수요일 날 가서, 어, 그래, 그 뭐 명칭 붙이는 것은 좀 했는데, 사실 명칭 안 붙여도 나는 자, 제일 처음에는 이제 초보자. 어, 그거 가면은요, 무조건 초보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처음부터 해야 돼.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제가 그랬어요. 뭐 건방지다고 생각해도 좋고, 아니, 저는 다 알아지는데요. 보이는 것도 알겠고, 들리는 것도 알겠고, 다 알아지는데, <laughs> 이제 이렇게 시작하고 시작한 거예요. 그래도 다른 이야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몇 단계로 알아지는지. 이게 중요할 뿐인 거예요. 명칭을 붙이는지 안 붙이는지.
현실님이 그래서 힘드셨네.
그랬나 보다.
저 그런 거 보고 현실님은 아예 하지도 않았어요.
몇 번 따라다니니까 한통속이 돼가지고 같이 <laughs> 모이니까 괴롭.
그러니 완전히 저 새끼 저거는 말로 온 놈인지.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별도로 사야도한테 별도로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좀 이야기 좀 하자 뭐라고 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기본적으로 어, 거기는 이 심지어는 그, 이, 그 사야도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이 수행법이 부처님이 깨달으신 수행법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어떤 스님이 부처님이 간화선으로 깨달으셨다라고 하시는 그, 어, 어, 우리나라 어떤 그것도 아마 거의 지금 현재 종정님인가 어떤 분이 그러셨다라는 거예요.
부처님 당시에는 간화선이라는 것이 아예 없었죠. 그리고 마하시 수행법에 명칭 붙이는 것은 부처님 당시에 명칭 붙이라는 얘기는 단 한 줄도 경전에 나온 게 없죠. 물론 저는 그런 뜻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단지 분명한 암, 알아진다라는 것을 명칭을 왜 붙이느냐라고 하면 그것은 분명히 가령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것에 명칭을 붙이지 않으면 자꾸 생각으로 달아난다. 자꾸 생각에 빠지고 생각을 하는 상태가 되니까 명칭을 붙임으로 해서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대로부터 마음이 달아나지 않게 해서 바로 일어나는 그 순간 알아차림의 상태, 아는 상태가 되도록 하기 위한 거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제가 물은 거예요. 제일 처음에 가서 막 했을 때 제동 받기 전까지 물은 거예요. 자, 제가 들으니까 분명한 암과 명칭 붙임, 함 두 가지가 핵심 같다, 이 수행법에. 자, 이것은 분명한 앎을 위한 명칭 붙임 함이냐, 아니면 명칭 붙이기 위한 앎이냐라고 제가 물은 거예요. 그럼 당연히 분명한 앎을 위한 명칭 붙임이지. 어, 사야도도 그 정도는 뭐 당연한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뭐가 중요한 거냐? 저는 분명한 앎의 상태에는 잘 되는데 명칭만 붙이면 분명한 앎이 안 되더라. 어? 이러니까 사야도가 그때부터 말하지 말라 이제. 아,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것도 녹음 다 해놨으니까 그것도 필요하면 올릴게요.
부모님 계속 그러시면 다음 미얀마에 입국 거부.
아, 이제 저는 미얀마에 다시 갈 일 없어요. 가더라도, 가더라도 여행은 할지언정 이제 수행처는 안 가요.
아니, 공항, 공항에서 입국 거부된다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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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그러면 안 가도 그만이니까. 자, 분명히 왜 마하시 사야도가 명칭을 붙이라고 했느냐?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것을 분명히 아는 상태, 즉 사띠의 상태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명칭을 붙이라고 한 겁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명칭 붙이는 것이 수행법이 돼버리고 분명한 앎이란 것은 어디 가버렸어요.
그렇게 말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 둘, 뭐, 물러나고 마음속으로.
아, 마음속으로라도 분명히 명칭을 붙이라는 거예요.
속으로, 속, 속으로 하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 와서 사, 사실 뭐 저는 미얀마 갈 일이 없으니까 사실 그 예?
번호, 번호 붙이면 안 됩니까? 번호, 번호. 일 번, 이 번.
아, 예. 아, 뭘 붙이든 기본적으로 사실은 인터뷰장에 가면요, 코미디 중에 상코미디예요. 와, 이게, 이게 세 단계로 해야 됩니까? 네 단계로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질문들을 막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거 가지고. 아니, 그런데 어떤 한국의 어떤 스님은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사야도가 이 아직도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세 단계로 더 붙이라고 했는데 갔다가 다시 왔어요. 제가 이제 계속 시간을 잡, 제일 처음에는 에, 이, 제 순서였는데 그 다음에는 하도 뒤에 뭐라고 하니까 제가 제일 마지막에 하겠다 이제. 그래야 충분히 이야기할 거 아니냐.
음.
그것도 안 된대. <laughs> 근데 어쨌든 하다 하는 중에 스님이 앞에 인터뷰 끝내는 스님이 다시 왔어요. 한국 스님이 다시 와가지고 아니 사야도는 세 번 하라고 그러는데 나는 네 번도 잘 되는데 네 번으로 하면 안 됩니까? 이 질문하러 세상에 한 시간 후에 온 거예요.
스님이 가는.
참 진짜 답답하게 안타깝기가 그지없어요. 그러고 있어요. 대부분. 그리고 거기 사야도가 제가 미얀마 세우민도 그렇지만은 정말 초보적인 질문들만 오고 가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 그만 그만둡시다. <laughs> 예.
시작했으니까 해.
예? 하여튼 이 정말 초보적인 질문들만. 그러니까 대부분 삼 단계, 저는 삼 단계로 했는데요. 그럼 조금 더 사야도가 어, 이제 당신은 괜찮은 것 같으면 이제 사 단계로 올리세요. 계속 그런 인터뷰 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어, 가령 마하시 사야도의 책이라든가 아, 또 심지어 이런 수행법이라고 해서 다 이렇게 주어진 자료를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간화선 책을 읽으면 조계종에서 나온 간화선 책을 읽으면은요, 간화선은 정말 위빠사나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간화선 수행하는 곳만 가면은 완전 사마타가 돼버렸어요. 이와 똑같이 이 자료를 읽으면은 명칭 붙이는 것이 주가 아니라 분명한 앎이 주라는 것을 누가 봐도 알아요. 근데 실제 수행 지도에 가면은 전부 명칭 붙이라고. 그 제가 아니, 분명한 앎을 위해서 명칭을 붙이는 거니까 저는 분명한 앎이 잘 되니까 명칭 안 붙이면 안 됩니까? 왜? 다들 그것 때문에 막 끙끙거리고 또 있으니까. 사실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라 저는 그걸 같이 이야기함으로 해서 다들 좀 수행으로부터 편해지고 바르게 좀 수행이 진도가 좀 나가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단 한 번도 허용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이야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아무리 수행을 많이 하고 가도 전부 그거 가면 초보자예요. 그냥. 다시 삼 단계부터 다시 있어요. 그리고 사야도가 사 단계 올라가라 해야 올라가는 거지. 나는 잘 되니까 뭐 육 단계 한꺼번에 한다. 안 되는 거예요. 사야도가 이제 당신은 올라가도 되겠다라고 허락해줘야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하시 수행법의 핵심은 명칭을 붙이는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분명한 앎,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것이 알아지는, 즉 분명한 앎이 되기 위해서 딴 데로 생각을 하는 상태, 즉 생각을 한다라고 할 때 생각에 빠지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생각에 빠져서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경험되는, 즉 느껴지는, 눈에 부닥치는 이것을 분명히 알라라고 바로 명칭을 붙이는 거예요. 명칭은 방편인 거예요. 수행의 핵심은 분명한 앎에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에 사람을 만나면은요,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떤 수행 경험이 있습니까? 가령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이해가 돼 있는지, 이것을 통해서 그 사람이 지금 이 순간 수행의 지도자라면은 이 순간 뭐에 걸려 있는지, 뭐 때문에 지금 더 나가지 못하고 뭐 때문에 불편한지 이것을 잘 듣고 잘 진단을 해서 그것을 이야기해 줘야 그것이 수행 지도자죠. 무조건 가면은 그런 거 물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당신 삼 단계부터 어떻게 하라는 그거부터 다른 이야기 하면은 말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안타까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책을 보면은 책에는 너무너무 좋은 말들과 예를 들면은 그런 이 대념체경이라든가 그런 경전에 입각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너무너무 맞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 또한 핵심 내용을 단 한 줄만, 한 번만 읽어보면은, 자, 신체적, 물리적 집중 대상과 주시라는 정신행위, 주시라고 하는 것이 알아차려진다, 이런 말인 겁니다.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정신적 행위는 한 쌍처럼 발생한다. 즉, 보이면 즉시 알아지죠? 보이면 알아지는 거예요. 한 쌍처럼 발생하고 있다. 이 발생 과정에는 어떠한 사람도 개체도 개입되지 않는다. 단지 신체적, 물리적 집중 대상과 주시하는 정신행위만이 한 쌍처럼 함께 발생할 뿐이다. 이때 수행자는 실제로 개인적인 체험을 하게 된다. 배의 일어남과 사라짐을 주시하는 동안에 수행자는 배가 일어남이 신체적 현상이며 그것을 주시하는 정신적 행위가 정신현상을 식별하게 된다. 배가 사라질 때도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수행자는 이러한 정신적, 신체적 현상이 함께 한 쌍으로 동시에 발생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맞는 말이죠. 너무너무 맞는 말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람도 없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그러냐 하면은, 자, 실제로 그런 개인은 전혀 존재하는 대신에 우리는 계속적인 의식 행동만 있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의식 행동을 인지하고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야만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의식 행동이 매 순간 일어날 때 주시해야 한다. 자, 아까는 함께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일어나는 여기에 개인이 없다라고 그랬어요. 주시하는 것은 뭐예요? 자, 아까 말씀하셨죠? 주시하는 것은 그럼 뭡니까?
그렇게 묻는.
개인, 개인이 있는 거죠.
예, 바로 이러한 <clears throat> 초기 불교에 스스로 무아를 계속 이야기하면서도 실제가 무아가 아닌 이런 상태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렇게 자꾸 궁금하고 그걸 자꾸 뭘 무아가 뭔지 아는 게 아니고 음.
음.
무아 상태로 가는, 그러니까 자꾸 묻고 묻고 하다 보면은 자기는 모르는데 무아가 되는 그런 이야기.
음. 음. 묻는 그놈은 뭔데요?
그 묻는 그놈은 넌 누구냐 하고 자꾸 이제 하다 보면 사라진다.
예. 자, 좋습니다. 어쨌든 바로 이 초기 수행처에는 바로 이러한 점이 어디를 가든 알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대승에서는 바로 금강경과 반야심경에, 금강경에 특히 계속 바로 초기 경전에 이 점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왜? 대승경전, 특히 반야부는 바로 대승운동의 핵심으로서 대승운동이 한창 활발할 때 초기에 있던 대승운동인 거예요. 그 대승 그 논자, 특히 용수보살, 세친 이런 쪽은 바로 초기 경전과 초기 수행에 달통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 이후에 초기 경전이 떨어져 나가고 초기 수행이 점점 잊어져서 대승이 바로 관념적으로 흘러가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뒤에 뭐 여래장이 나오고 온갖 그냥 관념으로 흘러가 버렸을 뿐인 거지. 반야심경과 금강경은 전부 기본적으로 초기 경전에 초기 수행에 달통한 사람들의 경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당연히 초기 수행이 기본으로 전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바로 이 모순을 금강경에서는 계속 지적을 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은 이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자, 이것은 그 다음 수행처에 가도 사실은 어딜 가도 기본적으로 이런 것이 느껴져요. 자, 마하시는 다음에 또 마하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그러면 그 애시당초에 무아, 무상이란 개념보다도 비아, 비상이란 개념이 오히려 이야기가 쉽지 않을까요?
뭐 나름 존재감은 좀 있지 않습니까?
저 잘 모르겠네요. 저는 무아하고 비아하고 뭐가 다른 건지 사실 그거는 말장난일 뿐이지 사실은 그렇게 뭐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같은 말인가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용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 경험되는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말은 비아라고 하든 무아라고 하든 유아라고 하든 뭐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실제로 경험되는 그것이 중요하지 말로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아란 말이 아니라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되는 것일 뿐인 거예요. 경험으로 그것이 경험되는 그것이 무아의 상태지, 무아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것은 생각일 뿐이지 진정한 무아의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예.
우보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무아를 경험하셨습니까?
그냥 경험됐을 뿐입니다.
그냥요?
그 누구나 누구나 경험되고 있습니다. 누구나 사실은 다 경험하고 있어요. 항상 생각으로 그것을 규정하는 그 순간 자꾸만 생각으로 판단하고 평가해서 스스로 경험 자체를 그 상태를 다른 상태로 스스로 규정했을 뿐인 겁니다. 우리는 삶에서 수없이 사실은 무아의 상태를 경험합니다. 어떤 경우 우리가 예를 들면 무아지경이라고 하는 그런 경험했다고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맨날 예를 듭니다만은 가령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정말 예를 들어서 상상을 생각을 초월하는 그런 앞에서 아 라고 하는 그 상태, 넋을 빼놓고 단지 보이고 들리고 알아지는 그냥 그 자체에 되는 경우, 이 경우가 바로 그냥 무아의 상태 그대로인 겁니다. 생각이 알아지는 상태기만 하면은 바로 무아의 상태입니다. 생각을 한다는 상태만 아니면은 바로 무아의 상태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항상 경험하고 있는데 맨날 생각으로 그것을 다시 내가 한다라고, 당연히 내가 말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한다라고 내가 본다라고 생각 속으로, 생각으로서 그 상태를 맨날 다르게 규정하고 있는 것일 뿐인 겁니다.
그러면 방금 예를 들으신 게 아로.
아니요, 생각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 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인 거예요. 자, 항상 우리가 이, 이런, 음, 그, 이, 이 수행에 있어서, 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시간적인 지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이야기는 매 순간순간 찰나의 경험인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생각이 있다는 것은 그 다음 찰나인 거예요. 이미 그것은 과거의 문제인 거예요. 항상 지금 이 찰나에 작용하는 알아지는 그 순간이지 그것을 붙잡지도 않고 머물지도 않고 그거와 그 앞에 걸 비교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하고 했을 그 순간에는 그 순간에는 무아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 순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는 통증이 이렇게 오면은 아 아파.
음.
일단은 아파.
음.
그 느낌 자체를 딱 느끼겠죠. 그 순간에는 무아겠죠. 그런데 바로 떠오르는 그렇겠죠.
예. 제일 처음 경험하는 그 순간은 무한데 바로 생각으로 그렇습니다.
바로 생각으로 넘어가겠죠. 아 아프니까 나 이거 아픈 거 싫어 라고 판단도 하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벌써 그 정도 되면 벌써 삼 단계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laughs> 생각과 의도까지
육 단계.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 아 통증이 왔고 그때까지는 이제 무한데 그 다음에는 아 아파 그리고 싫어 이거 싫다는 감정이 딱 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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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그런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이제 생각의 상태. 예. 예. 그런데
그 떠, 떠올라서.
어, 어떻게 하겠냐? 어떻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알아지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할 필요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알아져 갖고는 뭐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냥 그 예를 들어서 무아라는 거에 집착하는 음, 게 빠지지 않을까? 왜 무아라고 해야 무아를 하려고 하는가? 그리고 무아라는 단계는 우리에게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뭐 복잡하네요.
말씀 안 복잡한가요?
예.
<laughs> 그 말씀해 주십시오.
바로, 예. 바로 그것이 바로 생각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것이 바로 생각입니다. 사실은 경험은 복잡할 것이 전혀 없고 어려울 것도 전혀 없고 그렇습니다. 이 항상 복잡하고 어렵고 그 다음에 그러면 무하면 어떻게 하는데? 심지어 경험되는 거기에는 무하다 무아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 생각도 없는 겁니다. 진정 무아는 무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없는 상태, 경험 그 상태인 거예요. 즉 무아라고 하는 생각이 작용하면은 그것이 무하다라고 하는 그것이 나가 아니라 그냥 생각이 알아지는 생각작용일 뿐이지 내 생각이 아닌 거예요.
무아는 언어로, 그러니까 내 생각을 묻히면 그것이 언어로 인해서 무아를 찾는 거구만요.
내 생각이 되면 그 자체가 바로 무아가 아닌 상태, 즉 내가 있다라고 나라고 하는 바로 착각 상태, 유심견의 상태인 거예요. 잘못된 견해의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단지 그냥 알아지는 뿐인 경험일 뿐이면 사실 이 말을 하는, 지금 말이 이렇게 나온 것도 말을 한다는 상태가 아니라 말이 경험되는 상태일 뿐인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제가 말을 어떻게 하려, 하려고 하는 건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계속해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까?
저는 조금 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을 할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 이 순간 말이 나오는 것이 경험되는 것일 뿐이지 무슨 말을 할지 어떻게 말할지 전혀 그런 생각과 의도가 없습니다. 저절로 작용하고 있어요. 가령 우리는 통상 그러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행동해야지? 뭘 해야지? 무슨 말을 해야지? 그렇죠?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매 순간순간 경험될 뿐이면은 말과 행동은 그냥 저절로 되어지는 겁니다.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경험될 뿐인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도의 상태고, 그렇게 될 때 전혀 일상삶, 하는 일, 어떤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바로 이 순간 생각하지 마십시오. 바로 생각을 하니까 어렵습니다. 깨어있으면 어떻게 일을 하지? 그냥 알아지는 함이 없는 상태로서 어떻게 일이 되어지지? 어, 직장에 가서 어떻게 하지? 생각을 하면 복잡하고, 에이, 그럴 수가 없지, 안 되지라고 하는 거죠. 생각이 아니라, 자, 매 순간, 직장에서도 매 순간, 단지 지금 이 순간 무슨 말이 나가는지, 무슨 말이 알아지는지, 무슨 행동이 알아지는지, 단지 한번 알아지는 상태만 돼보십시오. 그쪽에만 관심 있어 보십시오. 말과 행동은 저절로 작용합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